봤지, 공이야.
아니.
동그라미에 밥만 맞으면 된댔지, 진도야?
알아서 말해. 공이 어디로 갔지? 아, 내 공 찾아내.
동그라 기다려!
어이구, 아이, 앞도 안 보고 그렇게 빨리 달리면 어떡해?
골목길에서 조심하지 않은 건 아저씨도 마찬가지예요. 골목길은 놀이터가 아니야. 차가 다니는 길이라는 걸 명심해야지.
그럼 우리 어디서 놀아요?
좀 멀더라도 놀이터나 학교 운동장에서 노는 것이 안전해. 그리고 아저씨도 골목길은 고속도로가 아니라는 걸 명심하세요.
골목길은 어린이가 항상 있는 곳.
골목길은 자동차가 항상 다니는 곳.
KBS 연중 캠페인 교통사고 사망자 반으로 줄입시다는 손해보험협회 협찬입니다.